이, 이 공이, 저 피제이 공하고 이거하고 무게가 틀리니까는 또 틀리더라고.
좀 쇠공 상태라 조금 회전 덜 주셔도 될 거예요.
어? 됐다.
지금 이런 공에서요. <clears throat> 이런 공에서 이게 걸어치기가 확률이 좋아요. 걸어치기가 좋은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자, 이 근처 오면 되거든요. 이 근처. 자, 여기, 여기에도 되고 여기, 여기 다 돼요. 근데 세게 치면 여기서도 먹고 여기면 천천히 가서 먹는단 말이지. 그러면 이 정도라고 보고, 그러면 이 정도 올려면 어떻게 돼요? 이 정도 올려면 일단은 첫 번째는 세게 쳐야 되는 거야.
예.
그죠? 세게 쳐야 되는데 끌리진 않아야 돼. 그럼 끌지도 않고 세게 치면서 가까이 잡고 한 요 정도 잡고 여기서 그냥 세게 치면 얇으면 빨라서 오고 두꺼우면 내게 밀릴 거예요. 끌리진 않으니까. 예?
예.
그럼 힘만 있으면 무조건 맞는 거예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음. 두꺼워도 되는데 끌지 말고 옆 좀 더 위에 주고 요 정도 주고 세게 그냥 빵 때리는 거예요. 아주. 자, 이거는 이제 약간 끌렸죠. 너무 두껍고. 두꺼, 이렇게 두꺼워도 지금 스타트가 약간 끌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예.
때린 게 아니라 끌렸다.
아.
어, 어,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이제 공 먼저 맞았죠. 응?
진짜는 이게 맞는데.
이게 좀 떨어진 거하고 아닌 거하고 이제 많이 틀려요.
뭐야, 아까 좀 떨어져.
예, 자, 그러면 어, 회전 많이 주세요. 어, 이러면 밀려서도 맞고, 어, 얇아, 얇으면 어떻게 돼? 여기서 빨리 가니까 각이 팍팍 먹으니까 막 아무리 두꺼워도 두꺼우면 내게 힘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계속 회전이 먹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이런 어떤 걸어치기의 방법론이 각이 어디 있느냐에, 어디 있느냐, 내가 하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옆주고 때리기만 하면 맞히기가 쉽다. 왜? 주, 여기 맞아도 맞아. 여기 맞아도 맞고. 그 이, 아, 이건 끌지 않고 때리기만 하면 된다. 어, 근데 밀리는 걸로 가지 않게. 지금 이런 경우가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될 수 있느냐. 회전을 주고 주고 때리는 게 아니라,
밀어서 주는 거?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 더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아, 큐가 돌아가요?
예. 그래서 잘못 맞으면 직접이고, 그렇지 않으면 끌리고.
음.
그러니까 여기서 돌리는 게 아니라 준 상태에서 때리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어디냐? 완전히 이렇게 깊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지. 여기면 된다는 거지. 이 근처. 예. 응. 그죠?
네.
그러면 이거보다 더 두꺼워도 되고, 이거보다 얇아도 되고. 어. 그래서 걸어치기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뭐 이 정도 있다. 그럼 이거는 천천히 칠 거냐, 세게 칠 거냐. 만약에 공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두껍게 걸려도, 두껍게 걸려도 보통의 힘으로 치면 되겠네. 어, 끌지만 않으면, 이것도 끌지만 않으면 되는 거면 일단은 두 시 정도 주고 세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맞아도 끌리려고 했다가도 두꺼우면 밀리는 걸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얇아도 맞고, 뭐 속도가 맞으면 저 공이 좀 잘못 맞아도 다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 공을 정확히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법이 맞으면 거의 다 맞아요. 이거는 이제 너무 두껍게 걸릴 필요가 없으니, 예? 어, 회전을 많이 주고 치세요. 예. 자, 이렇게 두껍게만 안 걸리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내가 세게 치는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음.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 치면 없죠, 없죠. 여기서는 치기 힘들잖아. 여기
예.
얇아도 세니까 돼. 세니까. 어. 얘가 얇으면 내게 힘이 세죠. 자, 이것도 두껍죠. 응? 그러면 이거는 지금 거는 두꺼웠다고 볼 수가 없고요. 이 정도는 맞을 수 있는 거니까 당점이 더 위로 올라갔어야 된다.
아, 올라간다.
예, 더 올라가야지 여기서 끌리는 게 밀리는 걸로 바뀔 수 있다. 음.
두꺼웠는데 또 들어가네.
두꺼운 데도 들어가는데 지금 문제가 여기서 하나 있는 게 뭐냐면 회전을 치면서 주셔.
아, 아예 치고 쳐야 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이런 두께가 걸리는 거거든요.
예.
회전을 주고 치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탁 안 걸려요. 근데 회전을 주면서 치니, 주고 치면 뭐 어디가 딱 정해지는데 치면서 주다 보면 여기서 끌리는 현상으로 바뀌어요.
예.
그래서 어, 자, 다시 <clears throat> 쳐보세요. 더 우에, 더 우에. 어, 그, 어, 회전 많이 주시고 미리 많이 주세요. 미리. 어, 어. 지금 너무 깊죠? 어. 왜, 왜 깊게 치게 되냐면 회전이 주고 안 주고 치면 깊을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안 치다가 주, 주게 되면 안 먹으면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시작부터 시작부터 어떤 공이든지 내가 주고 싶은 회전 끝까지.
예.
예. 더 위로, 예, 회전 많이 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두껍게 맞으면 밀리는 걸로 바뀌는 거고, 이게 약간 천천히 친 거야. 세게만 치면 무조건 다 맞는다는 거죠. 응. 이게 어떻게 맞아도 상관이 없어. 밀리면 여기서 힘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그냥 세게만 치면 얇게 두껍게 뭐 상관없이, 대신 회전을 미리 다 준다. 어, 더 주세요. 더, 더 주고. 어. 이건 공 먼저 맞았죠?
위치를 맞춰야지. 위치를 못 맞추잖아 지금.
지금도 공부터 맞았죠?
네.
너무 깊이 들어갔다.
응. 여기. 응. 회전 더 주세요. 어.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응. 그럼 무조건 다 맞는다는 거예요. 어. 이게 얇든 두껍든 더 두껍든 상관이 없이, 음.
예.
무조건. 그래서 이 속도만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하시면, 어, 쉬운 각은 공을 먼저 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울 수 있다는 거죠.
예.
쳐보세요. 음. 너무 깊을 필요 없어요. 더 가까이 가면 더 좋아요. 어. 어. 거의 다 맞는 거잖아요.
그러네.
두께에 상관없이.
두꺼워도 맞네. 두꺼워도 맞네.
예. 그래서 이 원리를, 이 원리를 이용을 하면, 아, 우리가 두께는 잘 맞춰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어? 어, 내가 이 거리를 잘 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일 단계냐, 뭐, 끌어, 목적 자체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이렇게. 응? 자, 어. 이렇게 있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두껍게 치든 얇게 치든 일단 천천히만 맞으면 되는 거야.
아, 이거는 또 천천히.
왜 확 끌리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음. 여기서 두껍게 치든 여기서 맞히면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자, 여기니까 그냥 여기다 주고 회전만 많이 주고 여기다 주고 맞히기만 하면 갈 데가 거기 보고. 근데 가까이 잡고 회전 많이 주고, 회전 많이 주고, 어, 세게도 아니고 그냥 쑥 하니 자신 있게.
이건 이제 이렇게 세게, 세게 쳐졌죠.
아, 예.
응. 세게 안 치는 걸로.
예.
응, 자, 여기서. 응. 회전, 회전을 많이 안 주잖아요.
예.
그럼 그런 힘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처음부터 회전을 많이 주시고, 그래야지 천천히도 돼. 음. 좀 깊죠? 응. 어. 음.
이런 공을 처음 쳐보니까. <laughs> 네, 처음 쳐봐서.
네, 그러시죠. 자, 이렇게 있으면 일단 그냥 편안하게 치세요. 세게 치지 말고 천천히 쳐도 좋으니까, 원래 두껍게 걸려도 속도가 지금 안 맞아서 그렇거든요. 자, 회전 많이 주고 천천히, 어, 천천히. 자, 여기서 소리가, 소리가 천천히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칠게요. 자, 소리가, 자, 천천히. 회전 미리 주고, 미리, 미리 많이 주고, 어, 자, 이렇게 걸려야죠. 어, 회전, 회전을 많이 안 주고 치면 여기서 때려줘요.
예. 아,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어, 회전을 많이 주고 치면 어디든지 여기서, 여기서 이거 두꺼 치는 거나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두꺼 치면 두껍게 맞아도 내가 끌지만 않으면 여기서 밀리는 걸로 바뀐다는 거지. 근데 끌어버리는 건데 그게 큐를 주고 치면 안 끌리는데 치면서 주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끌려버리는 거야, 거기서.
아예 회전을 주고
어, 무조건 다. 어, 무조건 다 주고 치셔야지. 음. 회전도 아주 많이. 어.
두껍게 걸렸네.
이것도 세. 두껍게 걸렸다기보다도, 어.
세요?
두껍게 걸렸다기보다도 세니까. 음. 그냥 천천히 쳐도 다 와요. 음. 회전 많이 주시고, 어.
일단 너무 두껍네. 응. 치시는 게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있으면 요 깊숙이 치시거든? 여기 치셔야지. 여기. 응. 그럼 회전 더 줘요. 더, 더, 더 많이. 응. 자, 그리고 밀어보세요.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공인데 힘이 모자랄 수도 없어요. 근데 깊숙이 박히는 상황에서 큐가 약간 돌아가니까 항상 회전을 많이 줘야 내가 걸 수 있는 여, <clears throat> 걸 수 있는 여유가 많으니까 얇게도 걸리고 두껍게 걸려도.
네. 계속, 계속 두껍게 들어가네요.
응?
두꺼워요.
두꺼워도, 자, 이게 이제 두꺼워요. 두껍게 걸렸, 치다 보니까 두껍게 걸렸어요. 두껍게 걸려도 이런 식으로 와야지. 응? 두껍게 걸려도 이게 여기서 확 끌려서 그렇거든요. 두껍게 걸렸어. 많이 두껍게 걸렸어. 그래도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음.
응? 여기서 잡아채는 게 있어서 그래, 약간.
아, 예, 예.
응?
잡아 채진다고요?
예, 예. 왜냐면 두껍게 걸려도 이게 지금 여기서 확 끌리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뭐 스타트가 탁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네.
그냥 쑥 미는 걸로 바뀌면 두꺼워도 밀리는 걸로 바뀔 거라는 얘기지. 응, 회전을 많이 주시고 탁 잡아채지 말고 그냥 쑥 밀으세요. 자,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죠? 그럼 이것도, <clears throat> 이것도 약간 어떤 느낌이냐. 공이 이렇게 죽는다는 건 어떻게 돼요? 죽는다는 건 끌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큐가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어, 오히려 회전을 더 많이 주고 더 자신 있게 가볍게 그냥 쑥쑥쑥쑥 들어가 보시죠. 두께에 상관하지 마시고, 어, 회전 더 많이 줘. 어, 많이 주고 미는 걸로 쑥하니 가볍게 미는 걸로. 그렇죠. 어? 이것도 약간 깊어. 어? 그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정리하시면 돼. 어. 다시 한번. 자, 요번에 좀 길게 잡을게요. 사장님이 지금 길게 잡고, 어, 회전 많이 주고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회전 더, 더 주고 너무 깊숙이 안 쳐도 돼요. 깊은데? 계속 깊은데? 어? 자, 여기
네.
더 주세요. 이씨. 응?
때리는데?
자, 요번에는 삼 단계로 천천히 쳐볼게요. 예? 아주 천천히는 아니고요. 음, 세게는 안 치고, 어, 회전 많이 주고, 어, 어, 너, 지, 제는 재기를 너무 깊이 재시는데? 예. 여기쯤 재셔야 되는데, 여기다 재셔, 지금. 어? 여기쯤. 어. 어. 이렇게 올라와야 되거든. 어. 이것도, 어, 좋아요. 회전을 주면, 회전을 많이 주고 치면 그렇게 안 끌려. 뒤에 힘 다 빼세요. 여유 있게. 아주 가볍게. 음. 이것도 사실은 깊었죠. 그죠? 그러니까 큐에 뒤에 힘을 조금만 더 빼시면 좋을 것 같아요.